네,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이해식입니다. 오늘 오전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북미 추가 협상 개최해 새로운 셈법과 창의적인 아이디어 간의 간극을 좁히기 바란다. 어제 북미 간 실무 협상이 아무런 성과 없이 끝났습니다. 안타깝고 아쉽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의 협상으로 곧장 제삼 차 북미 정상회담으로 직행할 것이라 아무도 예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북미 양측은 하노이 정상회담 이후 달라진 여건 하에서 상대방의 의지와 요구 조건을 분명히 확인하는 기회를 가졌을 것으로 봅니다. 이를 바탕으로 조기에 추가 회담을 열어 상호 간 입장 차이를 해소하기 바랍니다. 이러한 면에서 북한은 실무 협상을 연말까지 미루지 말고 미국과 함께 스웨덴 외교부의 초청에 응해 이주 내 추가 협상을 이어감으로써 새로운 셈법과 창의적인 아이디어 간의 간극을 메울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